긴장되시나요?
아니요. 뭐, 모르겠어. 점프 때만 긴장되지 않을까요? 근데 저 평소에도 그래서.
챔프전 가면 긴장할 것 같아요?
엄청 신날 것 같아요. 가문의 영광. 엑자에 올라가.
창단 첫 챔피언 결정전 진출.
멍은 왜 들었어?
너 사빈 언니가 저. 사빈!
여덟!
자기 혼자 그랬어요. 이거는 모함이에요. 레이업 하는데 사빈 언니가 얼굴을 내려버렸어. 공인 줄 알았나 봐, 얼굴.
형이 닮아는 연예인 있어요.
누군데요?
춤으로만 보여줘, 힌트.
정이 화났어? 네. 미안해.
지금을 즐겨.
정이 미안해.
아, 제 위치에서 또 최선을 다해야죠. 언니 뭘 했어요? 해봐야 알죠. 해봐야 알죠. 오늘 게임 해봐야 알죠.
얘기를 해.
아니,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이길 거예요. 이길 거예요.
이길 거예요. 얘기해 빨리.
이길 거예요. 이길 거예요.
시민님 얘기해.
아, 왜? 알아서 하겠지.
아, 저희 서로 인터뷰 좀 많이 해주세요.
언니 많이 해야 돼요.
긴장 안 돼요?
되죠. 왜 안 돼요? 그래서 땀 더 많이 흘리고 있어요.
쭉쭉쭉쭉쭉쭉.
빨라 빨라. 오! 발 안 보여.
빠르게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오케이.
관찰 일기예요?
더 더 오케이.
가자. 가세요.
우리 우승해본 언니한테 우승하는 비결을 좀 물어보세요.
알려줘봐요.
그냥 뭐 하는데 그냥 다른 거 없어. 정교랑 뭐 그거랑.
네. 저 캐런이 안 한 줄 알고.
할머니? 아니야. 할머니 머리?
유 반지 있잖아.
관심 아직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하면 돼?
<laughs> 야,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
태연이가 어제 I'm champion ring 있어요. You ring 없어요. 하하하 이러는데 너무
I'm ring 있어요. You 없어요. 하하.
사랑 she 맨날 맨날 이거 해요. 야, she 괴롭히고. Bully bully.
왜 그래요? 긴장할 게 있나요? 분위기만 다를 것 같아가지고 긴장할 거예요. 이따 들어가면. 맞아. 아직 몰라요, 저는.
저도 그때가 들어오자마자 플레이오프 뛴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좀 다른가 봐. 저도 그때 이 정도로 긴장 안 했어요.
네, 긴장되세요?
긴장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야, 니가
언니가 해줄게.
자기 건 자기가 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제가 1, 2쿼터를 거의 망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래도 좀 제대로 된 세리머니 하나 했거든요. 아니 이렇게. 오늘은 더 집중해야죠, 전반전.
안녕하세요. 아, 좀 저도 저 좀 지켜줘요. 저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그치, 혜지야.
지영이 화났어요. 저 좀 이따 지영이 방 가야 되거든요. 집합으로.
바로 카메라 들었어요. 저모씨 실명될 뻔했거든요. 고의가 아니잖아요.
저는 제가 새 양말 신었거든요. 새 양말 신는 날마다 이기니까 잘했죠.
근데 저희가 뭐 오늘 하루 사이에 바로 막 뭔가를 바꿀 수 없잖아요. 지더라도 이기더라도 그냥 후회 없이 다들 뛰고 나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치지 않고. 되겠다. 빨리 봐주세요.
아, 초반에는 정신이 없는 그런 <laughs> 시간이었잖아요. 하하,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 다리가 드래프트 때 올라가면은 근육경련 올라오잖아요. 그렇게 올라온 거야. <laughs> 물 마시는 느낌. 잘해야지 약간 이런 게 너무 저에겐 큰 타격이었어요.
3점 같은 거 딱 하나 넣어줬어야 됐을 때 못 넣어줬던 거랑 이기고 있다가 이제 진 거 자체가 조금 이제 좀 아쉽죠.
그냥 후반에 좀 집중력이 떨어진 거니까 어쨌든 끝까지 힘들어도 집중을 계속 하자고 했어요. 어떻게 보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후회 없이 뛰어야죠.
아직 얼떨떨하고요. 진짜 선수들하고 비시즌 때 정말 고생했던 부분들, 정규 시즌 동안 선수들이랑 좋았을 때, 힘들었을 때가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한테 챔피언 결정전을 뛸 수 있는 이런 경험을 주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뛰어왔는데 그래도 선수들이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열심히 뛰어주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를 얻지 않았나 그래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선수들한테 항상 본인들이 이 위기가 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법을 항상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풀어주게 되면 선수들이 위기가 왔을 때 풀 수 있는 그런 스킬들이 좀 줄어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고기를 잡는 법을 좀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마음에 얘기를 했는데 너무 잘 따라와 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성장하고 있고 좋은 성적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쑥쑥 자라났으면 좋겠습니다. 긴장하지 말고 즐기면서 본인의 기량을 마음껏 뽐냈으면 좋겠습니다. 쫄지도 말고 그냥 우리는 잃을 게 없으니까 젊음의 패기로 열심히 부딪혀서 우리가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팀이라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